오늘 오전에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서부터 3절을 했습니다. 시간에는 4절에서부터 11절을 함께 했습니다. 성령님께서 이 말씀을 먼저 우리들에게 쪼개고 또 들춰내 주시고 생각 모두를 다 밝혀주셔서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성령의 말씀으로 완전히 사로잡힐 수 있도록, 그리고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온전히 거하여서 주님이시며 왕이 되시며 창조 되시는 시간 되고 하나님의 아버지의 은혜가 실체가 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먼저 고린도전서 12장 1절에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자매 여러분은 신령한 은사들에 대하여 여러분이 모르고 지내기를 나는 바라지 않습니다. 알다시피 여러분이 이방 사람일 때에는 여러분은 이리저리 끄는 대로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끌려다녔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예수는 저주를 받아라 하고 말할 수 없고, 또 성령을 힘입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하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신령한 사람은, 다시 말하는 영의 사람, 성령으로 다시 태어나 거듭난 사람은 신령한 것들을 소유하게 되는데, 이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활동하고 계시고, 성령님께서 아버지께서 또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주신 받아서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들을 부어주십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들, 성령님을 먼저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은 지나간 우상들, 말 못하는 우상들에게 절을 하고 숭배했던 그런 것이 이제는 멈추고 멈추고 오직 예수 오시면 주님만 되는, 성령으로 맘지 않고서는, 힘을 입지 않고서는 예수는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고, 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 나라에 보거나 들어갈 수 없는, 성령 하나님에 의해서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성령님께서 거룩하게 하고 또 성령님께서 깨끗하게 씻어낸다는, 새롭게 한다는 사실이 먼저 일어나고 먼저 있어야 되는 겁니다. 또한 지속적으로 유지가 된, 옛사람이 끝나고 새 사람이 된, 옛날에 있었던 내 자아, 죽음에 일어났던 하나님이 없었던 그 삶은 끝나고 모든 생각이 이제 멈춰버려야 됩니다. 진행형이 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죽었다 살아나는 삶, 예수님과 함께하는 부활의 삶, 또 십자가의 생명의 삶을 이제 지속적으로 누리는 그런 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4절에서부터 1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 이익을 위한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여러 가지 방언을 말하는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주십니다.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이 하시며 그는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십니다. 에베소서 1장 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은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아버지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다고 그랬죠. 예수님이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고 예수님의 아버지가 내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통해서 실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분명하게 하나님을 알게 되었고 그분을 아버지라 부르게 되었고 또 그분을 하나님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온갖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이미 다 베풀어 주셨다, 축복해 주셨다 것입니다. 이미 받았습니다. 완성되어 있습니다, 우리한테. 그리고 그것이 지속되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금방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 신령한 곳 성령 삼위 하나님이 다 들어갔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 안에 성령의 모든 것을 주셨습니다. 이미 우리는 받았습니다. 또 교회는 다 받은 것입니다. 12장 4절 5절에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그것을 주시는 분은 같은 성령이시다. 섬기는 일은 여러 가지지만 섬김을 받으시는 분은 같은 주님이시다. 그래서 은사라는 헬라어 카리스마입니다. 우리 좀 카리스마를 좀 오해를 해가지고 위엄이 있고 휘어잡는 선물, 은혜를 나타내는 것. 그래서 선물을 잘 주는 사람이 카리스마 있는 사람입니다. 귀염이 있고 사람들을 휘어잡고 그런 사람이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선물을 마음껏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사람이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또 신령한 것들이라는 것, 은사들을 12장 1절에 봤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물, 은사는 하나님 아버지 편에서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성령님, 예수님, 또 하나님 아버지, 삼위 하나님이 항상 같이 움직입니다. 항상 항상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 가지라는 말이 있었는데 헬라어 διαιρέσις라는데 여러 가지, 뭐 그냥 흩어져 있는 여러 가지 뭐 이런 게 아니라 원래의 본 뜻은 하나에서 여러 갈래로 분배 또는 분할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교회의 은사, 선물들을 주셨다는 것, 이 은사를 배분하시는 분은 성령님이다. 성령님께서 구원하셔서 각 지체들에게 나눠주는 것이다. 그래서 같은 성령이다. 예수를 믿게 해주는 성령이나 또 성령의 은사를 베풀어 주신, 나누어 주시는 분이나 동일하신 분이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개인, 개인, 개인. 그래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게 거듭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주인이 되고 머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 개인 개인이 모여서 교회, 하나님의 교회, 곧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지체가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예수님 머리가 되고 교회가 되는, 주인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버지의 선물, 하나님 아버지의 선물, 은사를 성령이 교회에 하나하나 한 사람 하나 배분합니다. 다시 말하면 구원하셨어요. 성령이 예수를 믿게 하고 거듭나게 하셔서 한 사람 한 사람을 교회로 이루겠습니다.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은 교회가 필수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주님이 되시고 뭐 교회의 머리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교회에 하나님의 선물, 은사들을 분배해 주면서 나누어 주시고, 또한 이 섬기는을 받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지체들이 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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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령으로 거듭난 지체들이 하나가 되어서 한 분이신 예수님을 섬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섬김 또한 은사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섬김을 받아보고 그 섬김이 무엇인지 배워서 예수님을 섬겨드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성령을 섬겨드리는 겁니다. 일의 성과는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에게서 모든 일을 하시는 분은 같은 하나님이십니다.
일의 성과, 여기에 개혁적인 사역하다, 개혁한 건 역사하다, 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에네르기마라는 헬라어인데 작용이다, 작동하는 것, 움직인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에네르게오, 뭐 에너지라는 우리 알고 있죠. 헬라어에서 나온 파생된 영어입니다. 그래서 능력으로 활동하다의 결과물들입니다. 그래서 능력으로 활동의 결과들이 나오는 것이 바로 일의 성과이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의 성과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일하심의 결과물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어느 개별적인 일과 각 모양 별로 성과가 다릅니다. 그래서 각자마다 모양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근데 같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에베소서 2장 13절을 보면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에네르게오, 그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면서 여기에서 결과물을 내십니다. 자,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십니다. 우리 안에, 각자 안에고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움직이고 계십니다. 자, 아까 활동하서 능력으로 활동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우리 교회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드릴 것을 진짜로 염원하게 한 무엇인지 알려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꼭 그렇게 갈망하고 이룰 수 있도록 이 안에 그냥 막 정말 열정이 넘쳐나는, 그래서 그리고 그거를 행하게 하시는, 실천하게 하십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자, 이게 하나님께서 이 교회의 성령을 통해서 은사들을 부어주시고 그거를 또 실천하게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이 선물을 주신 이유는 섬기도록, 누구를? 예수님을, 누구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높이도록, 그리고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이렇게 한 겁니다. 7절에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 주시는 것은 공동의 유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각 사람, 각 개인들을 말한 거죠. 그래서 단수를 말합니다. 단일이죠. 나타내다, 이것도 밝혀내다. 그래서 단수, 주시다, 하나님께 주시는 것, 성령이 에 의해서 성령님 자체를 드러내주고 성령님 자체를 보여주시는 이유는 거죠. 그 다음에 성령 단수이고 이익이다, 유익하다, 이 말도 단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수를 썼다는 것은 하나이다. 성령도 한 분이시고 성령이 주시는 것들도 하나이다라는 것. 우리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로 되어 있지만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복수를 써야 된다는 사실. 들, 근데 그냥 성령에 의해서 하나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또한 성령을 나타내 주시고 성령의 은사들을 주신 이유는 공동의 유익이다. 교회의 유익이다. 내 개인의 유익이 아니라 교회에 공동으로 유익이 되고 또 하나님을 섬기는 데 필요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고 또 교회를 세워가는 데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은사들을 구할 때 내 개인의 자랑을 합니다. 나는 어떤 은사를 받았다. 너는 어떤 은사를 받았니? 물론 중요합니다. 교회를 세워놔. 그렇지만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아무런 또 은사를 이용해서 자기 자랑을 하고 또 교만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자기 스스로 무너지는 선물을 잘못 이용해서 성령을 나타낸 사실은 성령의 통치와 지배 아래, 성령의 사람, 신령한 사람, 성령에 속한 사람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듯이 성령의 지배와 통치 아래 있는 사람, 인도함을 그대로 따르는 사람. 성령님이 각각의 사람, 모든 사람에게 분명하고 명확하게 나타내 보이십니다. 자신을 직접 들춰내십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교회 각 개인 개인 구원하서 거듭나서 성령님을 만나 성령 하나님의 이 안에 살아계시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성령의 빚어짐을 하고 성령을 따라서 성령 열매들이 맺어가는 사람들. 그래서 교회의 유익이다, 공동의 유익이다, 한 몸이고 한 지체고 한 가족이면서 교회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은사들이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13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분 곧 진리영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다. 그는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듣는 것만 일러주실 것이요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진리영, 하나님의 영이 오시면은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죠. 약속하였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진리영은 자기 마음대로 절대로 말씀하지 않으신다. 듣는 것만 일러주신다. 그래서 아버지 것을 또 예수님 것을 그대로 일러주시는 분이십니다. 장래일까지도 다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14절 같이 시작. 또 그는 나를 영광되게 하실 것이다. 그가 나의 것을 받아서 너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신 것은 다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성령이 나의 것을 받아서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말한 것이다. 성령님, 예수님이 아버지가 하라는 대로만 하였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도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으신 분. 성령 하나님도 예수님 것을 받아서 그렇게 말해 주신다는 것이죠. 똑같은 예수님 같은 역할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차등이 아니라 관계와 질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아들에게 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또한 아버지 걸 그대로 받아서 성령님께 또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또 아들은 성령님께. 그래서 삼위 하나님이 하나이십니다. 그래서 아버지 것이 성령님 것이, 성령님 것이 아버지 것이 예수님 것이 성령님 것이고 성령님 것이 예수님 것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성경은 접속사들을 많이 이렇게 자주 번역하지 않는 경우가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을 통해서 지혜의 말씀을 주고 어떤 사람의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이 한 성령을 통해서, 같은 성령을 통해서 교회의 여러 가지 은사들을 주시고 또 같은 성령을 통해서 또한 섬김을 같이 한 몸을 이루면은 섬김도 같은 거죠. 같은 것을 하게 하며 또 하나님께서 이 은사들을 공동의 유익이 되게끔 하신 이유는 왜냐? 바로 지혜의 말씀, 각 분배하는 각 지체들에게서 지혜의 말씀을 주시고 또 지식의 말씀을 주십니다. 라는 거죠. 또 어떤 사람에게 믿음, 어떤 사람에게는 또 병 고치는 은사, 기적을 행하는 능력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의 은사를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 영을 분별하는 은사를 주신다. 어떤 사람이 방언하는 은사를 주고 방언을 통역하는 은사를 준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 지식의 말씀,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은 구별이 안 될 때, 그러니까 지혜의 말씀의 은사와 지식의 말씀의 은사를 동시에, 그러나 또 지혜의 말씀과 지식의 말씀도 별개로 이렇게 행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을 가지신 분, 은사를 받고 지식의 말씀의 은사를 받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전하는, 또 가르치는 은사다, 뭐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만은, 지혜의 말씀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자체, 죽으심과 부활, 예수님의 그냥 본질 자체, 하나님의 본질 자체를, 그리고 성령의 본질 자체를, 그 성품 자체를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그래서 앞에 보면은 이 십자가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걸림돌이 되고 믿는 자에게는 구원이 되겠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사람들이 본 가장 어리석은 것이었고, 또 예수님의 죽으심은 하나님의 가장 무능한 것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들이 보기에 어리석은 것이 하나님의 지혜고 또 무능처럼 한 것이 능력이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말씀하신 같이 또 예수님이 누구시고 아버지가 누구고 성령이 누구신지를 설명해 본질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이 지혜의 말씀을 은사다라고. 지식의 말씀, 이 본질로부터 설명되어지는 것, 그 교리나 교회 지침, 설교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을 그래서 같이 있을 수도 있고 은사는 따로 있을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의 은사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성령을 의지하고 또 성령의 온전히 지배를 받고 사는 삶인데 순교와 고난까지 직접 선택되어지는 은사들 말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병 고치는 은사, 뭐 육체적인 병, 영적인 병들, 심리적인 병들까지 다 고치는 그런 은사. 기적의 은사다. 능력을 행하는 은사다라는 거에서 믿음과 신유를 포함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초월적인 사건들, 죽은 자를 살린다든가 이런 기적의 또 예언의 은사, 현재와 미래의 상황을 하나님의 지시대로 말합니다. 현재를 어떤 상황들을 분석하고 또 그래서 미래에 어떤 일들을 나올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잘 이렇게 전하는 자들입니다. 영들의 분별이다. 진리의 영과 거짓 영을 분별할 수 있고 거짓 선지자, 거짓 교사, 또 미혹하는 영, 죄악들, 그것들을 분명하게 알려주는 그런 은사들이다. 방언입니다. 민족들이 사용하는 실제 언어를 말하는 거죠. 또한 하늘의 언어의 두 가지를 그래서 오순절에 성이 일어날 때 실제 언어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방언을 실제 언어만 있어야 될 것인가, 아니면은 또 하늘 언어까지 포함을 해야 될 것인가, 여러 가지 다툼들이 있는 것 같은데 부어주시는 분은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이걸 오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진짜로 성령에 의해서 방언 이루어지는가? 성령님께서는 필요에 의해서 하시는 것이지 우리가 어떤 필요에 의해서 그걸 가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은사는 지속할 수도 있고 또 멈출 수도 있습니다. 성령님의 주권입니다. 제가 주권이 아니라 방언의 통역인, 실제 언어와 하늘의 언어를 지체들에게 분명히 알려주는 것. 왜냐하면 그들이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알지 못하는 언어를 알 수 있도록 그래서 통역을 해주는 겁니다. 이런 게 이제 9가지의 교회 은사가 필요하다. 어떤 것은 구분이 되고 어떤 것은 구분이 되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또한 현재 일어나는 것도 있고 일어나지 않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귀신을 쫓아내는 이 영적인 능력들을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교회에다가 또 지역교회의 필요에 의해서 그리고 세계 전체에는 교회의 필요에 의해서 복음을 전하고 또 일들을 하기 위해서 은사들을 부어주시고 또 그 은사들을 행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은사들은 먼저 지역교회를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에는 제 교회를 위해서 필요한 것. 그러니까 은사들은 복음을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내 개인의 소유가 아닙니다. 또 내 개인의 능력도 아니고 재능도 아닙니다. 그런데 은사들을 받아서 그걸 재능이나 되고 나는 은사들, 이 은사가 더 큰 것 같고 이 은사 사모하는 것. 이 은사를 사모해서 안 주니까 실망을 하고 나는 이 은사 또 어떤 사람 은사를 구하지도 않습니다. 은사들을 구하고 또 이 상황들에 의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필요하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에 더 충실해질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선물은 예수님께 순종하고 예수님 주님이십니다. 통치를 받으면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통치를 받죠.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으면 엄청나게 교만하고 또 스스로 그 선물을 가지고 무너집니다. 조심하라는 것은 성령을 나는 이 은사를 받으면 나는 죄를 지을까봐 넘어질까봐 안 받아야 되겠다. 이게 아니에요. 내가 성령의 통치 아래서 교회를 섬기고 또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주십시오. 저에게 주십시오. 갈망하는 사람, 은사를 사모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은 한 분이신 같은 성령이 하신다. 그는 원하시는 대로 각 사람에게 은사를 나누어 주신다. 분배해 주시고 배분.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입니다. 성령이 각 사람에게 주시는 것들, 이거를 하나가 되지 않는다면 안 돼요. 그래서 성령이 띠로 교회를 하나로 묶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의 머리가 예수님이십니다. 오늘 오전에도 내 주인이 예수, 내 머리가 예수. 그러니 교회의 주인이 당연히 예수고 교회의 머리가 예수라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났으니 성령으로 삶을 얻어겠습니다. 성령으로 그러면 성령 인도 안 받는 것이 당연한 것이니, 그러니 교회가 다 성령으로 인도 안 받는 당연한 겁니다. 그러니 주도 한 분이요, 성령도 한 분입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그래서 이 교회란 놀라운 각자가 다 있지만은 하나가 된다는 것은 오직 창조주 삼위 하나님에 의해 통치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거듭나 있으니 내 개인의 삶이 아니라 공동체의 삶이 바로 너의 삶이 된다고 그랬어요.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도 주를 위해 우리가 주님, 내 주님, 예수님이 내 주님이 되었다는 것은 너를 위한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섬기는 거죠. 그러니 지체들을 섬기는 거예요. 이거는 은사들은 지체들을 섬기게 하는 거예요. 지체들을 섬기지 않는다면은 그 은사는 교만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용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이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아까 은사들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이 하나님의 은사가 나에게 주셨다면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는 신령한 복을 다 받았습니다. 하늘의 온갖 모든 신령한 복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께서 주셨습니다. 바로 그 받은 사실을 성령으로 우리가 거듭나서 성령으로 통해서 예수를 주라고 하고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성령께서 모든 일을 이루셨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이 살아계심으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또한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음으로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계심을 알려주시는 거죠. 그래서 성령의 통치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을 단순히 능력이나 도구로 또는 불이나 어떤 수준으로, 그거는 비유적인 상징적인 표현을 한 것이고 실체입니다. 그래서 나타내 보여줬다. 성령을 나타내 보이신 일, 성령을 분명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이 은사들을 통해서 성령을 직접 보는 그런 축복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주안교회와 또 영상을 듣는 분들이 성령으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또한 성령으로 거듭났으면은 성령에 의해서 통치를 받고 지배받아서 성령의 새 삶을 얻다면 성령으로 인도함 받는, 하나님을 대적하지 않는, 성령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를 살려내듯이 우리도 성령께서 우리를 살려내는 부활에 참여하는, 그래서 삼위 하나님과 직접적인 친밀한 사랑의 교제 속에서 늘 있길 바랍니다. 이걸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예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있게 한다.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한 교제 속에, 성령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서, 이 교제 속에는 온전히 창조자 피조물의 관계와 질서, 내가 누구인지, 그래서 예수님의 통치를 받고 지시를 받는 것. 그래서 친밀한 교제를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는 우리는 멈춰버립니다. 멈춰버립니다. 또한 은사주의, 사도주의, 신사도 운동해가지고 은사를 막 일으키려고, 또 은사에 막 그래서 거짓된 은사들을 내서 쓰러뜨리고 병 고친다고 그러고 뭐 이용하. 그래서 잘못된 것. 그래서 이렇게 사이비들이 춤을 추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의 분별력 있는 영적인 것들을 잘 알려주고 또한 그들을 구해내고 그들에게 맞이한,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살아야 됩니다. 요한일서에서 보니까 먼저 빠져버렸으면, 에베소 교인들 먼저 빠져버렸습니다. 가장 먼저 빠질 수 있는 사람이 목사들이, 장로들이다, 집사들이다, 우두머리들이다. 교회에. 그들을 미혹하고 그들을 꾀내어서 사탄이 이렇게 거짓하게 만들어버린다. 그리고 거짓하게 만들고 그들을 미혹해서 그들을 따라가게 만들어버려. 죽음의 길로 다시 가버리게 만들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 또한 자기가 예수라고 하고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또 거짓되게 만들어버려요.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성령을 통해서 거듭나 예수님을 주님이라 했고 그 성령이 내 안에 있고 각자 했습니다. 사람은 절대로 예수가 될 수 없고 성령이 될 수 없고 그 누구도 될 수 없습니다. 그런 거에 조심하고 나는 또 이런 은사를 받았다. 특히나 막 영들의 분별, 막 병 고치는 은사 이런 거에 좀 사람들이 현혹될 수 있는 것. 또 뭐 방언도 뭐 방언을 끄끄건지 모르겠습니다. 예. 못된 것들이 분별할 수 있는 것은 또 사람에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하나님, 내 예수님, 내 성령님, 또 너의 예수님, 너의 성령님, 너의 하나님 같이 하나가 되게 만들어 주십니다. 분명하게 성령님을 보기로 원합니다.